네, 오늘 예레미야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우리 거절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도 십삼 장 마지막 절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유다의 잘못된 영적인 습관들로 인하여서 반드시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그것을 들으면서 그들은 어떠했냐면 회개할 줄 몰랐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육의 길을 계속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과 일들을 서슴없이 계속해 나갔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죄는 장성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결국 그들을 향하여서 내가 바벨론을 통해 너희를 진멸하고 포로로 삼아서 오랜 시간 너희가 정결하게 할 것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죄악이 가득한 이들에게 그렇게 선포하고 이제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기 시작하십니다. 어떤 징계입니까? 일 절을 보게 되니까 유다에 뭐가 닥치게 되었습니까? 가뭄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가뭄이 닥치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이 이유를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 신명기 이십팔 장의 후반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신명기 이십팔 장에 하나님이 후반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명령과 하나님이 정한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할 것을 명령하시냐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가뭄에 대하여서 하늘에 대하여서 말씀하시기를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 비 대신에 내가 티끌과 모래를 내 땅에 내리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즉 이 유다 백성들의 지금 겪고 있는 이 가뭄이 자연재해로서의 어느 지나가는 과정으로서의 가뭄이 아니라 철저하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가득한 그런 죄가 가득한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내리시는 혹독한 심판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유다 가뭄 가운데 유다 백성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 이 절과 삼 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아멘. 일 절에 보니까 그들은 뭐라고 합니까? 일 절에서 그들은 슬퍼하고 애통해하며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부르짖고 있으면 그들이 그 부르짖음이 하늘 위에까지 올라갈 정도로 그들이 부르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너무나 심한 가뭄으로 인하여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가뭄이 있어도 어떻게든 먹고 살아가며 삶을 영위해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너무나 심한 가뭄이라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여기에 보면 성문의 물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성문의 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유다 성읍 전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뭄으로 인하여서 너무나 심한 가뭄이 유다 전체에 이르게 되었으니까 너무나 다 이 슬퍼하면서 모든 유다가 신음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가뭄이 어느 지역에만 심했다고 한다면 다른 지역에서 물을 조, 조달받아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게 아닙니다. 모든 타락한 죄가 가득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한 명도 한 군데도 빠짐없이 다 가뭄을 겪으면서 힘든 가운데 나아갈 수밖에 없는, 단 한 군도 가뭄이 아닌 지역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앉아서 애통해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또 이 가뭄을 극복하고자 삼 절에 보니까 귀인들이 행한 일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삼 절에 귀인이라고 하는 것은 귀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지위가 있고 이렇게 똑똑한 사람들. 이 귀족들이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자기 사환들, 이 사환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종들을 말합니다. 자신의 종들을 멀리 보내기까지 하면서 물을 구하려고 이 방법 저 방법 다 찾았으나 소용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가뭄에 힘들었기에 어느 지역을 가도 물을 구할 수가 없었으니까 이 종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가서 물을 구하지 못하고 빈 그릇을 가지고 오니까 부끄럽고 근심하여서 머리를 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죠. 사 절을 우리가 이어서 보게 되면 농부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근데 땅에 너무나 비가 안 내리니까 땅이 다 갈라져서 이제 밭 가는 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겁니다. 작물이 다 죽어가지만 어디서 물을 받아다가 줄 수도 없고 이 작물을 살릴 수도 없으니까 또 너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부끄럽고 근심하며 머리를 가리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아멘. 여러분, 오 절을 보게 되면 참으로 기이나, 기이한 현상입니다. 암사슴이 새끼를 낳았습니다. 이 암사슴은 모성애가 굉장히 유별난 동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암사슴이 어떻다고 합니까? 자기가 먹을 풀이 없으니까 어떻습니까? 본성적인 모성애를 변질시켜가면서 자신의 새끼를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가뭄이 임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나귀들은, 들나귀들은 어떻습니까? 먹을 것이 있어야 되는데 자신들이 살아가는 산에, 등산에 먹을 것을 찾지 못해서 이 풀이 없는 벗은 산을 헐떡거리면서 먹을 것을 찾아 뛰어다니다가 결국에는 없으니까 탈진하여서 어떻게 됩니까? 눈이 흐려지는 그러한 고통을 겪게 되는 들나귀들의 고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죄악을 지은 유다의 그 죄악으로 인하여서 그들만이 고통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누구까지 고통받습니까? 그들 주위의 모든 피조물과 자연과 생태계까지 고통받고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죄악이라고 짓는 것이, 죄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내가 죄를 짓는다고 해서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나의 사랑하는 이에게, 내 주변의 모든 그러한 피조물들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결국에는 나의 죄로, 나의 어떠한 이러한 죄악들로 인하여서 주변까지 다 영향을 받을 수 있음을 우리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갈 터전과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익만을 위하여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번성하고 우리가 누릴 것을 약속하면서 그것을 잘 또 관리하고 함께 더불어 살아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함께 보존하고 보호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피조물의 신음 가운데 여러 기이한 현상들이 발생하는 오늘날 가운데도 우리가 반응하여서 함께 살아가고 가꾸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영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결국 이러한 고통이 가뭄으로 인하여서 닥치게 되니까 이제서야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아멘. 이제야 이런 고통이 겪게 되니까 하나님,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우리에게 타락함이 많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부분은 유다의 고백이 아닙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유다 백성들을 향한 중보기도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런 처참하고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 있으면서 자신의 어떤 의로움을 드러나고 나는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이러한 상황들이 이러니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하지 않죠. 나도 동일하고 나도 어떻게 생각해보면 하나님 별다를 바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중보기도는 이처럼 대상의 마음을 헤아려 일치하게 될 때 가능하게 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내가 그의 심령이 너무나 어떻다고 해서 그냥 중보기도하고 사는 게 아니라 참 그의 심령을 보고 그의 상황을 보고 하나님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해서 하나님의 곁을 떠나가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그의 심령이 이렇습니다. 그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가 절대로 하나님의 곁을 떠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일치하는 마음으로, 애절한 마음을 동일하게 가지고 중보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중보가 하나님께 온전히 올라갈 수 있음을, 그 기능이 발휘하게 됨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위해 구하는 예레미야는 우리가 다시 한번 중간에 보게 되면 뭐라고 합니까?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해달라라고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해 주십시오. 우리의 죄악이 많고 여러 가지가 있으나 주의 이름을 위하여 달라고 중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왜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냐면 이미 북이스라엘은 죄악으로 인하여서 앗수르에게 멸망당한 상태입니다. 이때가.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유다가 이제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족속인데 이 유다까지 멸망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거룩한 이스라엘 족속이었는데 결국에는 여기가 멸망함으로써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지 못하게 되는, 주의 이름이 욕먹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를 근거로 우리가 하나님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타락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버리지 말고 다시 구원해달라고 이렇게 예레미야가 중보기도하면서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까? 팔 절과 구 절을 보면서 우리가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팔 절과 구 절 함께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시여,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팔 절을 보게 되면 이제 이 초반 절반 정도로 나눌 때 이제 초반에 여기 팔 절을 보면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 같이 그 전까지가 이제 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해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소망이라고 말하고 구원자라고 언약 관계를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좀 완화시키면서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이스라엘을 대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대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야 할 길이 있는 나그네였기에 그 가야 할 길을 가기 위하여서 이스라엘에 잠깐 머물렀다 이스라엘을 떠나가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이렇게 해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내가 너희에게 소망과 구원자가 되어주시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뒤에서 구절을 보게 되면 뭐라고 말합니까? 이번에는 구원의 능력이 있는 용사이신데 왜 놀란 자 같이 되어서 그 능력의 용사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능력의 손길을 펴주시지 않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유다 백성 가운데, 가운데 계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우리 언약 백성이 어떻게 했다라고 합니까? 우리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중보의 결국엔 핵심 내용입니다. 중보를 다 해가면서 그들의 심령을 알고 그들의 예전 모습을 알면서 예레미야가 쫙 이렇게 쌓아 올리면서 결국에는 예레미야가 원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참 저들이 죄악을 지었지만, 저들이 타락했지만 하나님, 구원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예전의 언약을 생각하면서 구원의 선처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예레미야 선지자의 중보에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들의 마음을 알고 일치하여서 하나님께 중보할 때에 하나님이 이제 대답하기 시작합니다. 십 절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아니다. 내가 심판할 수밖에 없다. 내가 너의 기도를 듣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했기 때문에? 그들이 끊임없이 어그러진 길을 가면서 죄악의 길을 더 사랑하였고 그 길을 가는 발을 멈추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그의 육신의 죄악에 따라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약한 육신의 본성을 따라 쫓아갔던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는 절대 잊지 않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죄악을 회개하지 않았음을 하나님께서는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겉모습만 언약 백성이 있던 척 그렇게 그렇게 했던 겁니다. 실상 그들의 중심에는 어떤 겁니까? 믿음이 없는 이방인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그러한 사람들로 살아왔던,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보일 그런 믿음이 하나도 소유하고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우리도 반면 교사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하나님은 분명히 다윗 왕을 뽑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 여호와는 어디를 본다? 중심을 보느니라. 너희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나 여호와는 너희의 믿음을 보고 너희의 중심을 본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리새인과 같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겉모습만 그럴듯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이 유다 백성들처럼 겉모습만 그럴듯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늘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의 힘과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선한 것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분명히 어떻게 됩니까? 열심으로 살아가다 보면서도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이 유다 백성들과 똑같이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내가 겸손할 줄 모르고 나의 힘과 능력이 잘난 줄 알다 보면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예수님은 잊어버리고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나의 힘과 능력만 의지하면서 유다 백성들과 똑같이 내가 좋아할 대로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내가 불편하면 신앙생활 똑바로 하지 않으려는 그런 잘못된 믿음들이 우리 가운데서 불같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늘 깨어 있으시기 위하여서 노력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마음에 그러니까 더욱더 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아, 내가 죄악이 가득한 자였으나 내가 저 예수님의 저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내가 용서 안 받을 수가 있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어떻게 살아가고자 노력해야 되겠습니까? 이 믿음에 있는 것들이 다 밖으로 잘 뿜어져 수, 나올 수 있도록 그 빛과 사랑이 뿜어져 나오는 예수님의 향기를 품어갈 수 있는 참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자 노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또 이어서 근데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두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아멘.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예레미야야, 더 이상 복을 구하지 말라. 이 말은 뭐냐면 더 이상 네 기도는 아는데 더 이상 중보기도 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킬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중심을 이미 보셨습니다. 더 이상 제대로 된 회개에 아무런 열매도 없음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더 이상 있어도 예레미야 기도는 무슨 기도인지 알지만 너 예레미야야 네가 어떤 기도인가 안다. 너의 마음이 어떠한지 안다. 하지만 그들은 깨달을 줄 모른다. 그들은 회개할 줄 모르고 끊임없이 죄악 가운데 나뒹구는 자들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더 확실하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합니까? 십이 절을 보니까 그들이 금식하며 부르짖어 기도를 해도 제사를 나에게 드려도 내가 하나도 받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참 이 부분을 묵상하다 보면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하나님에게 뭐 누가 중보기도를 해도 받지 아니하겠다, 예배를 해도 금식하며 기도해도 하나님이 절대 하나도 기쁘게 여기시지 아니하겠다라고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당연합니다. 뭐가 없기 때문입니까? 온전한 회개가 없기 때문입니다. 온전한 회개가 없는 그냥 이들이 아마 금식도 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도 구하고 했었습니다. 이전에 예레미야에 보면 그런 행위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가만히 보면은 그들은 그럴 때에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거기에 우상을 같이 놓지를 않는 그런 아주 패역한 죄악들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종교적 모양새만 추구하는 꼴에 불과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제사를 돌려도 금식을 해도 다 외식적인 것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외형적인 가식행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 의지를 더욱더 결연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어떻게 하시겠다? 다 너희를 멸해버리겠다, 진멸하시겠다라고 오히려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 이 칼, 기근, 전염병 어떤 겁니까? 항상 전쟁 때에 있는 거죠. 칼로서 서로 싸우고 그것으로 인해서 땅이 황폐해져서 약탈로 인하여서 기근이 생기고 시신과 여러 가지로 인하여서 땅에 전염병이 돌게 됩니다. 결국 곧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하여서 그 전쟁으로 내가 잊지 않고 유다를 강력하게 심판할 것을 하나님께 예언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바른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그저 그런 믿음이 아니라 내가 너무나 지치고 내가 힘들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을 잊지 않고 여러분 믿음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고자 노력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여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 보시고 계십니다. 어떠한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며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를 보고 계시단 말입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개인과의 관계입니다. 내가 뭘 어떻게 뛰어나다고 해서 누구는 어떻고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그 믿음을 보시고서 헤아리고 판단하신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온전한 믿음을 위하여 노력하면서 마라톤같이 열심히 달려가는 우리 믿음의 여정이 진실한 순종으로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는 것 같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 지는 것 같을 수 있어요. 너무나 잘난 게 없으니까. 너무나 믿음으로 가는 것은 참으로 세상 가운데서는 보잘것없는 것이나, 하지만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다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승리로 이끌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만 유다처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형식만 갖추고 껍데기만 갖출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안과 겉이 일치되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말씀 안에 거하고 표준으로 삼아가는 그 언약 백성으로 진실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서 참된 복의 유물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그 가운데 참된 복을 항상 다 빠짐없이 누리시고 구원의 소망을 누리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부족한 종을 통하여 귀한 말씀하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직 거절하시는 하나님이 되지 않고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있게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변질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되어서 복의 유무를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복과 구원의 소망을 축복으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모든 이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